800만 이북도민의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이북도민 연합방송.
미수복 강원중앙도민회는 5월 25일 이북 5도청 통일회관 5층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도민의 날 행사를 개최하여 도민들의 명예와 화합 그리고 단결을 도모하고 애향심을 제고하는 등 도민의 날 한마당 축제를 성대히 개최했습니다.
지금부터 제19회 미수복 강원도 중앙도민의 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김지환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장은 축하 인사와 통일의 꿈을 함께하자고 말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미수복 강원도민 여러분, 오늘 제19회 우리 도민의 날을 여러분들과 더불어 함께 자축하는 바입니다. 우리 미수복 강원도민회는 1989년 9월 11일 탄생되었고, 그로부터 10년 후인 2000년에 미수복 강원도민의 날을 제정하여 오늘날까지 도민 상호간의 친목과 화합을 도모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가정의 달에 열리는 도민의 날이기에 도민회를 키워오신 1세대 어르신들과 함께 효도잔치를 같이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건강하고 화합과 단결된 모습으로 자리를 같이 하게 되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효도잔치에 참석하신 1세대 어르신들께서는 살아생전에 꿈에도 그리던 고향 땅을 한번 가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도 최고의 목표가 1세대 어르신들부터 상시적으로 항상 많은 분들이 고향 땅 그곳은 아니더라도 큰 도시라도 갈 수 있는 그런 결실을 맺고자 저도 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지환 연합회장은 서로 정담을 나누면서 이산의 아픔을 공유하는 등 우리 모두는 하나 된 마음으로 통일에 대한 열망으로 다 함께 힘차게 나아가자고 말했습니다.
하여간 그 부분은 제가 연합회장으로서 또 도민의 건강과 가정의 행복과 평안이 가득하길 기원하면서 기념사에 가늠하고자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강원도 도지사님의 축사를 김봉현 총무행정관님께서 대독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미수복 강원도민 여러분, 오늘 제19회 미수복 강원도민 도민의 날 및 효도잔치를 맞아 온 도민과 함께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이처럼 뜻깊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김지환 회장님을 비롯한 미수복 강원도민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모쪼록 이 자리가 고향의 정을 듬뿍 느끼실 수 있는 즐거운 자리가 되기를 바라며 미수복 강원도민 전체의 화합과 단결을 더욱 공고히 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과 가정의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각 군민에서 추천하여 선정된 모범 어르신 7분에게 도민 회장님께서 금일봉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어르신.
이쪽으로 서시면 돼요. 저기 감사님 뒤로. 예. 예. 예, 그쪽에. 화이팅!
2부 행사로는 도민들의 음악 공연과 민속 공연 등 다양한 오락과 즐거운 시간을 가졌으며 경품 추첨을 통해 푸짐한 기념품과 가정에서 필요한 다양한 상품 등을 전달하고 많은 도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개최됐습니다. 이북도민 연합방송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